오늘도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께서 이끄시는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제가 아마 이 주 전입니까? 그때 주일날 설교할 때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설교할 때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birth와 데스 사이에 있는 초이스다. 태어나고 죽을 때까지 우리는 항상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그 인생을 값지고 훌륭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선택을 잘못해서 망하게 되는, 허망하게 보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 자녀인 우리들은 매 순간에, 이 매 순간이 선택이 요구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석방하려는 그 빌라도의 의도를 알아채고 대제사장들과 그 하속인들이 보인 반응입니다. 자, 그들은 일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에게 죄가 있는지 여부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거해서 없애는 것이므로 빌라도의 태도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들은 이미 여론은, 여론 조성에 성공했죠. 그래서 이제는 빌라도를 통해 예수님을 제거만 하면, 그리고 그들은 이미 그 여론에 성공했기 때문에 승산이 있다라고 충분히 판단했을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도 요즘 보면은 참 우리나라 여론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물론 또 좋은 것을 제대로 보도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요즘은 어느 것이 진짜인지 알지 못할 때가 참 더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선택이 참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쨌든 주목해야 될 것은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이 빌라도의 어정쩡한, 어정쩡한 태도입니다. 자, 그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음을 알았고 또 자기 아내로부터 예수님을 해롭게 하지 말라는 전언도 있었던 터라 할 수만 있으면 석방하고자 구실을 찾았습니다. 총독의 권한으로 얼마든지 석방하는 것이 가능했음에도 그가 적당한 명분을 찾고자 고심한 이유는 두 마리 토끼, 즉 유대인의 민심도 잃지 않고 자기 총독도, 이 총독의 어떤 그런 직책도 유지하려고 했던, 또는 어, 민심도 얻으려고 했던, 아마 그 두 가지를 다 얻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민심으로부터 소외된다는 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은 양심의 짐도 들고 또 민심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바로 오늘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자녀들로서 경계해야 될 삶의 자세가 바로 오늘 이 빌라도의 이 태도입니다. 영적 세계에서는 언제든지 둘 가운데 하나만을 선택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생사화복이죠. 생과 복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죽음과 화, 사와 화를 택할 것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고 그리스도의 제자이면서 동시에 또 마귀의 일꾼이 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 이 하나님의 자녀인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서 실패하는 대부분의 그 원인은 버려야 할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둘 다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양자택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특별한 사람이라도 이것이 선행되지 않으면 예수님이 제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마태 등이 뭡니까? 이런 분들이 주님이 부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어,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을 쫓기 위해서 자신들의 생업을 버렸던 것입니다. 자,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아주 큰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coughs> 이 말씀을 잘못 받아들여서 정말 제대로 예수를 믿으려면은 사업체라든지 직장 같은 걸 다 버리고 어, 늘 교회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성경만 봐야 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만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자기 부인은 이 모든 것을 버리라는 거죠. 우리가 직장과 사업체를 다 버리라는 얘기 아니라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나에게서 예수님, 예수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었던 삶에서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는 삶으로 전환되는 것, 이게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는 성도로서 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자 하면은 나 자신을 철저히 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와 예수님이 공존되기를 원하는 이들은 누구라도 신앙생활에 다 실패하는 것입니다. 나를 선택하든지 우리 주님을 선택하든지 우리는 결단을 내리는 것이 가장 우선 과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여러분 오늘도 직장에서, 사업터에서, 가정에서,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나름대로 여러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것은 굉장히 옳은 것입니다. 또 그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도 이끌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삶 가운데서 그 일들을 내가 하느냐 주님이 하느냐를 우리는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자칫하면 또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마치 내 직장이고 내 사업터고 내 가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도 우리 주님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할 거냐 하나님이 하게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의 삶, 오늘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셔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실 때에 그 선택하는 삶을 사는, 그 믿음의 삶을 선택하는 사람이 바로 주님 안에서도 성공하고 그 하늘 나라에서 성공한 사람이 이 땅에서도 반드시 성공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내 모든 삶을 다 주관하시고 이끌어가 주옵소서 기도하는, 그리고 실제로 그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매사에 우리의 영적 삶에서는 반드시 선택의 기로가 있는데, 그 선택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할 것이냐, 세상을 택할 것이냐, 또는 주님을 택할 것이냐, 나를 택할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한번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결단하고 다짐합니다. 나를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온전히 부인하고 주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늘 하루에 내 삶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내 모든 삶을 이끌어가 주옵소서. 기도하오니 이 믿음 잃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성령이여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셔서 오직 주께 모든 것 맡기며 하나님의 영광의 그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